안녕하십니까, 이성완중고차의 이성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아, 이 정도 싼타페 차량 보시면 항상 헷갈리시는 게 이천 년도 유월에 모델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싼타페 티엠과 더뉴 싼타페 차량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선택을 어떤 걸 해야 할지 항상 헷갈리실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저는, 어, 금액적인 부분도 그렇고 더뉴 싼타페, 어, 티엠보다는 더뉴 싼타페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그런 판단이 드는데요. 너무나도 깔끔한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한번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외관 상태 먼저 보여드렸는데 너무나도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사고도 전혀 없고 일 인 신조에 이렇게 깔끔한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출고된 이십일 년형 모델이고요. 더뉴 싼타페, 어, 이 점 이 디젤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륜 구동은 아니고 이륜 구동 차량인데요. 옵션이 상당히 풍부합니다. 그래서 최상급 이 캘리그라피 등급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조등이라든가 이런 데도 보시면 주간등도 T 모양으로 해서, 어, 티엠보다는 조금 더 개선되고 성능이 많이 향상된 그런 더뉴 싼타페 차량, 오늘 좀 꼼꼼히 돌아보시고 변화된 게 어떤 건지 같이 보시고, 어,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도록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테일하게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더뉴 싼타페 이 점 이 디젤 차량인데 전면부 보시면 이렇게 그릴이라든가, 어, 라이트 분리형이라든가 이런 게 조금 변화가 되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신다면 싼타페 티엠보다는 더뉴 싼타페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뭐 휠 타이어 상태, 뭐 항상 신발을 보면 사람의 성향을 알 수 있다고 하는데 관리 상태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된 그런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외관 기스 전혀 보이지 않고요. 뭐 하단부도 기스 나거나 그런 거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외장 상태는 상당히 양호하고 썬팅지도 적절하게 안에 사생활 보호할 수 있을 만큼 좀 진하게 되어져 있고요. 외장 상태는 여러분들 보시기에 그래도 만족하실 만한 그런 상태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 그런 더뉴 싼타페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쪽도 살펴보면 여러분들 항상 놓치시는 게 하단부라든가 머드가드 쪽 뒤쪽까지 보시면 기스가 있거나 약간 좀 하체에 부딪혀서 깨진 차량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하체까지 못 보시기 때문에 꼼꼼하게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성완중고차에서는 하나부터 열까지 최대한 좀 찾아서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백미러 쪽에 카메라가 들어간 거, 이런 거는 around view, surround view로 하고도 하는데 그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네, 캘리그라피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외장 상태, 뭐 조수석 또한 상당히 깨끗하고요. 여러분들 뭐 이런 차는 뭐 신경 안 쓰고 그냥 바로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비대면이라든가 이렇게 탁송 거래도 가능합니다. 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빠르게 선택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후면부도 살펴보면 이렇게 뒤에 테일 램프 상당히 엘이디 시인성 좋게 나오고 있고요. 이제 하단부도 살펴보시면 머플러가 이쪽에 조수석 쪽으로 하나 싱글 머플러고요. 어디 기스 나거나 찌그러진 데 그런 데는 보이지 않습니다. 관리 상태는 상당히 양호한데요. 뭐 썬팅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 뒤에 부분도 좀 디테일하게 보시면 기스나거나 그런 데 전혀 없습니다. 네, 이제 눈을 맞아서 약간 먼지가 좀 있죠. 대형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더뉴싼타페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차량 상태 상당히 양호한데 선택은 항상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트렁크 부분도 좀 살펴보면요. 음, 여러분들 오 인승 차량이 있고 칠 인승 차량이 있어요. 이 차량은 칠 인승 차량입니다. 어, 시트가 삼 열 시트가 폴딩돼서 접혀 있는데 약간 또 이동 인원이 많을 때는 여러분들 이거 펴서, 어, 다시 또 한 일곱 명까지도 탑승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열 시트도 이렇게 폴딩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잘 아셔야 될 게 이쪽에 리어 에어컨 조절하는 버튼 있죠. 그래서 이것까지 있어야지만 여러분들 나중에 하시다가 어, 판매하실 때 수출 쪽에서도 상당히 선호하는 그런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차량 관리 상태는 상당히 양호하고 거의 신차 출고됐을 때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실내 공간도 한번 살펴보면요. 정말 도어 트림이라든가 이런 데도 정말 깨끗하고 화이트 톤으로 깔끔합니다. 그리고 약간 안에도 투톤 방식으로 해서 시트라든가 이런 것도 너무나도 깔끔한데요. 저희가 프리미엄 광택까지 완벽하게 맞춰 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자, 차량 실내 옵션들 좀 체크해서 같이 볼 건데요. 관리 상태 여러분들 이 정도면 너무나도 완벽한데 주요 옵션들 뭐, 네, 기능 다 들어가져 있는데 안전에 관련한 모든 옵션들이 다 들어가져 있는 캘리그라피 등급입니다.
자, 키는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두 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키 꼭 항상 잘 챙기셔야 되고요. 한번 시동을 걸어 볼게요. 네, 지금 이십 년 십이월 출고된 차량이고 이제 칠만 구천팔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 상당히, 어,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정숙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쓰시기에 이 차량 팔 단 미션으로 또 연비 또한 상당히 탁월한 차량입니다. 하지만 가장 눈에 딱 들어오는 거는 이런 전자계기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 상당히, 어, 큰 차이가 나는데요. 판매가 되고 안 되고 판매 속도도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보실 때는 이렇게 좀 전자계기판이 적용 들어간 등급이 높은 차량들을 보시는 게 맞고요. 이 차량 기어 방식이 또 버튼 방식입니다. 그래서 후진 버튼 누르시면 자, around view 기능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 운전하시기가 상당히 편한데 지금 변속 충격도 아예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열선이라든가 핸들 열선 쪽에서 전부 다 조작하시기 편하고요. 또 보통 이제 여러분들 경제적으로 원하시니까 에코 모드로 지금 해놨는데 조금 스포티하게 가시려면 이렇게 바뀝니다. 네. 스마트, 컴포트, 에코 모드. 그래서 드라이브 모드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식에 맞춰서 쓰시면 되고요. 또한 여기도 전부 다 터치 방식으로 많은 옵션들, 뭐 음악이라든가 블루투스 연결해서 쓰실 수 있는 기능들이 많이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전에 관련된 뭐 기능들은 다 들어가져 있는데 그래도 반자율 주행이라든가 이런 기능들은 기본적으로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뒤에 위에 보시면 대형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된 그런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 너무나도 완벽한데 어, 마감 자체도 이렇게 고급진 스웨이드로 전부 다 마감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보시면 정말 예쁜, 탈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차 중에 한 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뒷좌석 공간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뒷좌석 공간도 보시면 삑 가릴 수 있는 차양막까지 다 되어져 있고, 어, 고급지게 이렇게 투톤 칼라 되어진 거 여러분들 보실 수 있고요. 자, 시트 이렇게 투톤으로 해서, 어, 베이지와 약간의 딥 그린 칼라의 상당히 조합이 잘 어울려지는 그런 차임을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신데 어떠세요? 너무나도 깨끗하고 이 정도 관리 상태라면 여러분 거의 신차급이라고 봐도 뭐 과언이 아닌 그럴듯한 정말 깔끔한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바로 싼타페를 보고 계신 분들은 연락이 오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본넷 열어서 이 점 이 디젤 터보 엔진인데요. Smart Stream D 엔진입니다. 그래서 팔 단 미션을 가지고 있고, 자, 부동액이라든가 이런 것도 너무나도 정확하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관리 상태가 너무나도 깨끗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항상 이게 엔진룸이라든가 이런 데는 좀 오염될 수도 있는데, 이 차량은 거의 도시에서만 운행이 됐고 비포장길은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나도 관리 상태 깔끔하고, 아, 보증도 저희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들은 신경 안 쓰고 바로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더뉴 싼타페, 아, 좀 사실은 어디에 어떤 이상이 하나도 없어서 설명하기가 정말 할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차량 지금 시세 형성이 이천구백오십에서 대략 한 삼천이백 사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출고가가 사천오십 정도 되는 차량인데 판매가 중요하겠죠. 이십 년 십이월 출고의 이십일 년형 모델인데 저희가 판매가는 이천구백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보다 조금 저렴한 차를 보실 분들은 저희 그 이성완중고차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다른 차량들 검색하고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완벽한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바로 전화하셔야 되고요. 또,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중고차를 고민하실 때는 약간 기준점을, 어, 천만 원이라고 하신 분들은 대략 한 천삼백까지 올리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한 이천만 원대라고 생각하시면 이천오백대까지 생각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한번 구해, 구매를 하시게 되면, 어, 없어지는 돈들이 많아요. 등록 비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다 그냥 소멸됩니다. 하지만은, 어, 여러분들 더 낮은 금액으로 가시면 만족감이 떨어지는 게 거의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만족감을 채우기 위해서는 약간 좀 상향 조정하시는 게, 어, 정답이지 않을까라는 중고차 구매 팁을 드리고요. 자, 지금까지 더뉴싼타페, 어, 차량 리뷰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